레디? 준비됐습니까? 야, 이씨, 진짜 내가 씨. 아유 씨, 아유 씨.
어, 멋있다.
타프 스크린까지 했구나. 어, 이렇게 지퍼, 지퍼로 연결돼 있구나, 이렇게. 이야, 야, 닫아버리니까 어떻습니까, 여보? 사고 싶습니까? 질러도 됩니까?
아니, 그
<laughs> 사실 오늘의 주인공은 얘네들이죠. 알파카 등유난로 팬히터 구백, 보신 자동급유기, 승용차에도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해요. 노스필이랑 제리캔인가? 두 개 다 아, 힘듭니다.
음, 난 또.
뭔 소리지? 깜, 깜짝 놀랐네요.
눈마리도 그렇게는 안 잔다. 생각보다 냉기가 올라오더라고, 바닥에.
전기장판 위에서.
전기장판 위에 노곤노곤하게 혼자 자고 싶다. 옆에 누가 하나 있으니까.
자, 그쪽 보여? 이쪽 보... 손 흔들어 이렇게. 거기가 중심이네. 응. 메인. 어. 자, 그라운드 시트도 깝시다. 이너 텐트 있는 쪽이야, 이제. 애증의 에어텐트.
와, 오빠 하늘 봐봐. 너무 예쁘다.
하늘, 하늘 되게 이쁘네.
그치? 와, 이대로 이렇게 걷고 싶다.
자, 여기
아, 뭐 해.
이쪽으로 구십 도로 돌려야 돼.
이거를?
아. 자, 기다려, 기다려. 잠깐만.
이거 봐, 하늘 봐봐. 엄청 예뻐. 어? 그거 들어서 치워서 먹어.
자, 레디? 준비됐습니까? 야, 이씨. 아, 진짜 내가, 씨. 이씨. 이. 아유, 씨. 아유, 씨. 돌려. 체결했지?
응, 응.
이 상태에서 너 뺄 때 팍 빼야 돼. 돌리면서, 어, 이렇게 왼쪽으로 돌리면서 팍!
그치? 아, 이해했어.
이렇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이번에 한 번에 성공하자. 아, 들어갈 준비. 다시.
그 다음에 다 됐어? 다 했어?
이제 나머지는 위치만 잡자. 됐어. 어, 한 번 성공했어.
엄청 크다, 텐트가.
그죠? 어, 이번에는, 이번에는 한 번에 성공했습니다. 나머지는 수동으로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어펌프로는 그 기압까지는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 전에 과열돼서 어, 펌프가 멈춰버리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항상 수동 펌프로 어, 사람의 힘으로 어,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동 펌프
그래? 카메라야?
됐어. 아, 좋아. 나 이제 팩 박을게.
아유, 저이씨. 포치폴, 여보야, 포치폴.
아, 너무 예쁘다.
텐트가 이쁘다는 거야? 하늘이 이쁘다는 거야?
하늘이 너무 예쁘다. 내가 할게.
아, 여보가 해줘, 그럼. 나는 팩 박아가지고 이제 위치 잡을게. 아, 이제 우리 친구 또.
아, 그래도 여기까지 하고 많이 한 거 아니야?
아, 혼자서 이 정도 하면서, 야, 혼자서 잘 시켰으면 다 한 거야. 아, 대단합니다. 자, 너 하는 거 내가 찍어줄게, 여보나. 열심히 한번 해봐. 아, 나도 바빠. 아, 하늘 이쁘다.
이렇게. 오, 이거 멋있다. 오빠, 이거 진짜 멋있다.
타프 스크린, 와.
어, 멋있다.
타프 스크린까지 했구나. 어, 이렇게 지퍼, 지퍼로, 지퍼로 연결돼 있구나, 이렇게.
고급스러워 보여.
그러니까 지퍼로 달면 되는 거야.
아.
근데 여보야, 문제가 뭔 줄 알아? 가을은 이제 거의 다 끝나간다는 거야. <laughs> 겨울에는 이렇게 하면은 밑으로 바람 다 들어오지, 한기.
이렇게 멋있어?
어, 엄청 넓지?
어.
가을까지, 이야, 야, 닫아버리니까 되게 넓다. 저 친구님, 제품이랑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이 제품이.
친구가 도와준다 그랬는데 안 도와줘.
아, <laughs> 야, 내 거 아치를 치기도 바빠.
나쁜 놈이에요.
이거, 아, 리메이드. 이야, 되게 높네. 이게 오 점 오, 사 점 사 타프에다가 이 타프 스크린을 치니까, 오, 엄청 넓네.
하면 되지.
여기도 이게 출입문으로 쓸 수 있지, 열면은 이렇게.
어, 근데 이거는 창이지, 거의.
출입.
밑에가 단이 있으니까 이거는 단이. 이것도 있네. 이건 아예 이걸 말 수 있어, 아예. 반을.
야, 야, 이거 우리 거랑 너무 비교되는데, 여보야?
나 근데 치는데 너무 힘들어.
야, 아칠이도 좋아.
그거랑 비교하지 마.
알았어. <laughs> 아칠이도 좋아.
예쁘다. 나 이렇게까지는, 이렇게까지 좋을 줄 몰랐어.
그니까.
어.
자, 어떻습니까, 여보? 사고 싶습니까? 질러도 됩니까?
아니, 그건 아니.
<laughs> 이렇게 개미지옥에 빠지는 거지. 친구의 타프 스크린. 색깔이 참, 아씨, 종량제 봉투를 여기다 걸어놨어? 이것도 뭐 현실 캠핑이니까. 그리고 친구의 경우에는 이 안에 로티캠프 빅스퀘어도 설치를 했어요. 친구 얘기로는 이 타프 스크린과 빅스퀘어로 겨울까지 한번 도전해 보겠다고 하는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되겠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laughs> 힘들답니다. 아, 그래도 진짜 이쁘다. 이쁘긴 해. 근데 우리 것도 참 좋긴 한데 이게 부피가 너무 커가지고 그게 문제지 뭐. 아, 넓다. 넓긴 넓어. 아, 이 애증의 에어텐트 팔까 말까 진짜 엄청 고민 중인데 지금. 아, 오늘은 그래도 한 번에 성공해가지고 조금 마음이 좀 풀리긴 했어요. 아, 좀 더, 좀 더 가지고 있을까? <laughs> 사실 오늘의 주인공은 얘네들이죠. 이제 겨울 준비를 해야 되니까. 가을 다 갔어요. 지금 추워요. <laughs> 오늘 가져온 알파카, 알파카 등유난로 신일 팬히터 구백, 이게 고신, 고신 자동급유기. 오늘 소개해드릴 알파카, 작년에 샀던 거죠. 자, 알파카 칠십칠 에이 콤팩트입니다. 승용차에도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해요. 자, 좀 사용감이 좀 있긴 한데 알파카는 Made in Korea, 한국 제품이고요. 요거는 칠십칠 에이는 아, 알파카 난로 시리즈 중에 가장 작은 사이즈입니다. 주유구와 연료 게이지가 바로 같이 있어서 직관적으로 좀 이해하기 쉽게 구조가 되어 있고요. 밑에 기름 받이도 있고, 자, 그리고 뒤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긴급 소화 장치랑 이렇게 레바, 아, 심지를 올리는 레바죠. 여기 유리섬유로 된 심지가 위로 올라오고요. 그리고 이 냄비 받침, 손잡이도 이렇게 달려 있고, 자, 자동급유 주유기입니다. 저도 오랜만에 사용하는 거라서 이게 조금 안 맞긴 하는데, 음, 자, 됐습니다. 이 정도까지 넣어줘야 이게 또 자동 멈춤 기능이 있거든요. 걸쳐 두시면 안 되고 조금 밀어서, 아, 돌려서 충분히 좀 넣어 주셔야 돼요. 자, 이거를 누르면 이제 오, 오랜만에 어, 게이지 금방금방 올라가죠. 그러니까 급유대는 속도도 좀 빨라요. 어, 벌써 거의 다 찼어. 뭐 용량이 얼마 안 되니까 금방 차겠죠. 자, 그럼 알아서, 아, 자, 자, 알아서 이렇게 기름이 멈춥니다. 옳지, 옳지. 자, 그래서 잔유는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들어서 잔유는 밑으로 넣어주시고요. 마무리까지 하면 끝. 등유를 넣은 다음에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충분히 심지에 등유가 적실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시간을 좀 줘야 됩니다. 바로 켜시면 안 됩니다. 자, 요건 됐고, 이제는 요거는 신일 팬히터. 자, 이게 팬히터 같은 경우에는 항상 보관 박스랑 같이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팬히터 같은 경우에는 연료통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구 리터짜리 연료통이 있는데 주입구가 여기, 여기에 있는데, 보통 이런 그 링이 있어요. 링. 이 링을 같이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여기에 이제 쓰고 나서 등유가 남았을 때 이쪽 부분이 눌리면서 등유가 본체에 기름이 들어가는 구조인데, 이게 눌려있는 상태로 이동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이 안에서, 이 본체 안에서 기름이 넘쳐요. 그러면은 트렁크나 이런데 적재 공간에 기름이 다 쏟아지겠죠. 음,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링을 부착을 하는 겁니다. 이 부분이 바닥에 눌리지 말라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링을 부착한 채로 왔기 때문에 지금은 작동을 시켜줘야 되니까 이 링을 떼고, 특히나 이 링, 링 중에 자석이 있는 링을 추천드립니다. 요것도 이제 뭐 어디 보관할 데가 따로 없잖아요. 그래서 자석이 있으면은 나중에 여기다가 이런 데 붙일 수가 있습니다. 안 잃어버리게 자석이 된 링으로 구매를 하시길 추천드리고요. 요거는 뭐 기름 넣는 거 어렵지 않아요. 게이지도 다 눈에 보이니까 뚜껑을 눌러서 뚜껑을 열어준 다음에 요거는 딱입니다. 딱. 이 등유통에 알맞게 길이가 제작되어 나온 것 같아요. 진짜. 쑥 쑥 넣고, 아, 물론 주입구 길이 조절도 가능해요. 음, 이런 식으로 조절도 가능해서 버튼을 위로, 자, 보이시죠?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요거 한 통이면은 저녁에 사용을 해서 max로 돌려도 다음날 아침까지도 충분히 일 박 정도는 충분히 하고도 남습니다. 아, 너무 편해 진짜. 겨울에는 이 자동 급유기는 꼭 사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도 제리캔인가? 제리캔도 하나 있고 노스필이랑 제리캔인가? 두 개 다 아, 힘듭니다. 아, 노스필이 좋긴 한데 편하긴 한데 좀 빡세요. 이게 제일 짱이에요. 이게 제일 편해. 어우, 벌써 다 쳤나? 자, 이것도 역시 잔유는 들어서 쭉 빼주고 쏙 끝! 아, 아, 아직 안 끝났지? 습관적으로 끝이래. 닫아주고 들어서 손잡이가 하나 더 있거든요. 자, 넣어주면은 끝! 그리고 여기 조작 버튼들이 다 있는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전원만 누르시고 온도 조절만 해주시면 돼요. 어, 뭐 기능 설정, 에코, 세이브, 그리고 뭐 아이 키즈 락 버튼 한 번도 써본 적 없습니다. <laughs> 그냥 시작 버튼이랑 온도 조절 버튼 정도만 써도, 아, 대신에 여기 이제 공기가 배출되는 공기가, 따뜻한 공기가 나오는 부분 말고 뒤에 공기가 이제, 이제 흡입되는 부분은 열어주셔야 돼요. 이 뒤쪽에 있는데, 자, 이렇게 뒤에 뒤에 공기가 들어가는 부분, 이 부분은 이 가방이 없으면 상관없는데 가방을 덮고 사용하시는 분들은 가끔가다 요 요거를 닫아 놓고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과열돼 가지고 기기가 파손될 수 있는 위험이 있으니까 열어 놓는 거 잊지 않고 해주시면 됩니다. 아, 저 혼자 얘기하는 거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아, 여기는 청주에 있는 낭추골 캠핑장입니다. 오늘은 한우 채끝살. 야, 한우 오랜만에 먹는다. 어, 피 뚝뚝. 자, 애기들.
유치원생이라.
자, 엄마들 거.
위험한가?
이번에 안심. 이게 여보 거지?
왜?
자,
찝었어?
왜?
천이십사 더하기 천이십사.
할 수 있어요. 천, 이천사십팔.
오케이. 이천사십팔 더하기 이천사십팔은?
이천사십팔 더하기 이천사십팔.
자, 두뇌 불가동. 어.
아빠, 사천구십육.
그러면 사천구십육? 어, 사천구십육 더하기 사천구십육.
그건 이따가 맞출게요.
알았어. 갑시다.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카메라 한대 보고. 자, 아, 감사합니다. 무슨 말하는지 뭐야.
알배기.
너무 맛있다.
잘 탔어?
훌륭하다.
괜찮아?
훌륭하다.
그러면 오빠는 여기서 하고 야전 침대에서 이렇게 자는 거예요?
저기 잠은.
땡.
아, 저 바깥에서 둘이서 잔다고?
어.
아, 이노센트 바깥에서?
어.
음, 난 또 아예 바깥.
정답.
뭔 소리지? 깜, 깜짝 놀랐네. 어, 깜짝이야. 나는 그렇게 생각했다는 여보의 발상이.
눈마리도 그렇게는 안 잔다. 특전사도 그렇게는 안 잔다.
그래서 걱정되면서 얘기한 거잖아.
어, 맞아요, 맞아요.
음, 그냥 얘기한 게 아니라 걱정된다고.
맞아. 음.
재현씨가 <laughs> 이게 또 이렇게.
아, 약간 케미 좀 좋네.
어.
잘 부탁해요.
자, 아침, 아침은 컵라면으로. 여기는 제가 촬영을 열심히 안 했습니다. 인정합니다. 음. 아, 여름에 오면 참 좋았을 텐데, 여름에, 이제 지금 시월 달에 오니까 여름에 놀 수 있는 놀거리들이 좀 불편한 것도 있었고, 음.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되니까. 아이들이 체험할 수 있는 게 많을 줄 알고 왔는데, 음, 막상 할 만한 게 거의 없어요. 음. 곤충 체험관도 곤충도 없고, 수영장도 뭐 물론 수영을 할 계절은 아니긴 하지만 뭐 서빙장 살 수 있는 건데. 근데 오늘 캠핑은 네 새집 보는 맛으로 왔어.
그냥 저 방에 문 열어놓고 약간 쌀쌀한 느낌 즐기면서
전기장판 위에서.
전기장판에 노곤노곤하게 혼자 자고 싶다. 옆에 누가 하나 있을까? 생각보다 냉기가 올라오더라고, 바닥에. 추워가지고 꿈틀꿈틀거리는데 옆에서는 덥다고 막 라지에이터도 꺼버리는 거야. <gasps> 완전 추워서. 이씨.
아이고. 오케이.